자신도 모르게 위선적인 말과 행동을 할 때가 사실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그런 자신의 모습을 깨달았을 때, 어, 교회를 가고 싶지 않은, 너무 창피하니까, 예, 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을 때도 있고, 내가 너무 위선자 같다라고 이제 목사님들께서 그런 때가 있으셨는지, 어, 궁금하고, 또 신앙인들은 어떤 태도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헤쳐나갈 수 있을까, 뚫고 나갈 수 있을까, 방법을 좀 음.
음.
안내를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위선자 같았을 때 매 순간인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위선, 외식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말과 행동이 다른 부분들인데요. 어느덧 이렇게 저도 짧지만 이렇게 목회의 과정이 점점 길어지고 설교의 횟수가 많아지고 이렇게 하면서 저 스스로를 돌아보니까 말을 무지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좋은 말, 바른 말, 성경적인 말, 청년들 앞에서, 성도님들 앞에서 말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오히려 저에게 큰 덫이 예, 되어져 가는 걸 느껴요. 나는 그 말한 대로 아직 살아갈 준비도 그런 깊은 아, 아직 신앙까지 나도 한 개인으로서 자라나지 못하고 있는데 전하는 자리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말을 많이 하게 되고, 그래서 사실은 성도님들 앞에서 내 삶이 위선적으로 보일까 봐에 대한 걱정도 물론 있지만 가장 제가 걱정하는 건 저희 가족들 앞에서예요. 저희 아내와 아이들 앞에서. 왜냐하면 이 아내와 아이들 앞에서 저의 있는 모습 그대로의 삶이 드러나기 때문에 이들이 보기에 남, 우리 남편은 혹은 아빠는 위선자야. 어, 교회 가서 하는 말과 교회에서 행동과 집에선 달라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아요. 그건 저의 평가 때문이 아니라 그런 저의 모습 때문에 저희 아내나 저희 아이들의 믿음이 떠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 부분에서는 늘 뭔가 큰 부담감을 가지고 오히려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요. 많은 신앙인들이 계속 그런 고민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정말 내가 예배도 드렸고 이런 말도 하고 듣기도 했는데 과연 나는 이렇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자괴감이 많게 드는데, 제가 예전에 찬양사역을 할 때 저희 함께 하는 청년들 중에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목사님, 저는 나의 생명을 드리니 이 찬양은 못 부를 것 같아요. 왜? 그랬더니 이렇게 살지 못하는데 이렇게 찬양하는 건 너무 가식이고 위선 아니냐는 거예요. 처음엔 되게 기특한 얘기인 것 같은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건 사탄이 좋아할 생각 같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정말 그렇게 살기 때문에 찬송을 할 수 있다면 찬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많이 없을 거고, 그렇게 부를 수 있는 노래도 많지 않을 거예요.
음. 음.
나의 생명의 일부만 드릴게요, 뭐 이런 찬양 <laughs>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청년한테 가르, 예, 적당히 드리세요, 뭐, 뭐 이런 거.
적당히 드리세요. 알아서 가져가세요.
어, 그래서
어.
뷔페입니다. 뭐 이렇게.
네 고백이 참 귀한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역으로 그런 고백, 감히 살아낼 수 없는 고백들을 계속 반복해서 찬양하고 고백함으로 그 고백을 받으시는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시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게 됐어요.
주여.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사건이 생각났던 건 무엇이냐면, 아, 저는 말씀대로 살아갈 자신이 없어요. 저는 믿음, 제가 들은 대로 살아갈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믿음의 삶을 포기할게요 라고 얘기하는 게 마치 그 청년의 그 질문 같았어요.
음.
나의 생명을 드리지도 못할 텐데 그 찬양을 내가 어떻게 불러요?
음.
제가 이렇게 어, 겉과 속이 동일하게 정직하게 살지 못할 텐데 제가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인들은 혹여라도 나의 가식을 느꼈다면, 나의 위선을 느꼈다면 저는 오히려 그것이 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아멘.
아까도 목사님 말씀해 주셨지만 가장 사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내가 위선인 줄도 모른 채 하는 위선이 가장 무서운 위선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어느 순간 아이고 내가 위선자 같은 행동을 하고 있구나, 내가 말씀을 들은 대로 행동하지 못하는구나라는 어떤 그런 죄책감, 자괴감이 들 때 다시 정신을 차리고 어, 내가 옳다라고 느끼고 배운 것들을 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두 주 전 수요일 저녁이었어요. 그날 지금 이제 저희가 사무엘상을 함께 에, 나누고 있는 성도들하고 어, 날개 아래 부는 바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그 설교를 했는데 요나단 이야기였어요. 음. 근데 이제 딱 강단에 올라갔는데 그날따라 그 이렇게 예배 준비가 잘 안 돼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한마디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화를 막 내고 그런 건 아닌데 이미 내 안에는 화가 나 있었어요. 음. 아니 하루 종일 이거 하려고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준비도 제대로 안 돼 있어? 어, 아마 많은 목사님들이 경험하실 거예요. 그런 이제 설교를 시작했는데 한참 중간 세 대지를 가지고 설교를 하다 중간 좀 딱 갔는데 딱 걸린 거예요. 왜냐면 그날 말씀이 뭐였냐면 요나단이 다윗을 격려하잖아요. 너는 왕이 될 거야. 그리고 나는 너의 그 두 번, 네, 네, 네 다음으로 두 번째 자리가 될 거라고 얘기하는. 그렇게 격려했을 때 다윗이 얼마나 힘이 됐을까. 근데 저는 예배가 시작하기 전에 함께 일하는 우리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을 야단을 친 거예요. 그 사람들은 알아요. 내가 성도들 앞이니까 점잔을 떨고 얘기를 했지만 와, 예배 끝나고 나서 한 소리 듣겠구나 음. 라고 하는 긴장감으로 그 사람들의 예배는 제가 다 망쳐놓은 거예요.
음.
위선적인 예배를 드리게. 근데 여러분 여기서 충격적인 건 <laughs> 내가 목사님 말씀드리면서 아, 나 잘못했네 생각했는데 제가 딱 하는데 성령님이 너무 강력하게 제 마음을 주장하시고 너, 너 이 설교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이 갑자기 든 거예요.
음.
어쩌면 그게 제 생각인지 몰라요. 그래서 거기서 성도들한테 미안하다고 설교 강단에서 내려왔어요.
아휴, 주여.
그리고 너무 괴로웠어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한테 제가 사과를 했어요. 적어도 오늘 이 설교를 하면서 너한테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됐을 텐데. 음. 우리 교회에서 저는 정말 동생 같은 친구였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산상수훈은 율법과 똑같아요. 율법을 몽학선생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살라고 가르쳐 주, 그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라 너희는 그렇게 살 수 없다는 걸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산상보훈도 이번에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그런 걸 느꼈어요. 아, 이거 안 되는구나. 나는 어쩔 수 없이 위선적이구나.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그날 제가 수요일날 예배를 내려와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가 그거였어요. 진짜 이건 못하겠더라고. 결국 제가 느낀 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매번 올라갈 때 위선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거죠.
아멘. 아멘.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바꿔보려고 해요. 할 수 있다고 가르쳐요. 오늘 저는 이 가르침 앞에도 여전히 그렇게 드리고 싶어요. 예배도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우리가 이 위선적인 예배에서 벗어날 수 없고 메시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 목사님 말씀드리면서 제가 많은 생각을 또 하게 되는데, 결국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할 수 없습니다를 고백하는 게 진짜 믿음인 것 같다는 생각.
아멘.
또 다시 돌고 돌아 나는 십자가 앞에 엎어질 수밖에 없구나.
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목사는 말씀을 준비하는 동안에 벌써 가장 먼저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느끼고요.
음.
설교를 하면서 제일 차 청중이 내 자신입니다. 제일 먼저 깨어지는 게 내 자신이고요.
음,
그래서 목사님 같은 이런 그 훌륭한 어, 삶이 또 목회자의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외식이라는 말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기의 상황과 저기의 상황이 다르다라는 개념보다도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목사는 목사로서의 정직해야 될 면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태도가 있고. 근데 내가 아버지가 돼서 딸들에게도 목사 노릇하면 그게 외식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딸들에게는 아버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아내에게 목사로서 대우받기를 원하는 것이 외식이라고 생각해요. 아내에게는 하나의 남편으로 낮아져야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는 그들과 똑같은 죄인의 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자신을 쳐야 되고, 그런 대상으로 여기는 것이 외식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목사이면서 다른 사람들의 죄를 지적을 하면서 자기는 예외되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면 그게 외식이죠. 우리가 외식한다고 할 때 그 외식을 그 지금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건 그래서 복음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산상보훈이 우리가 실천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은혜가 되는 게 아니라, 이런 말씀 앞에서 도저히 설 수 없는 나를 용납해 주시고 이런 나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보혈로 죽으신 그 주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한 것이 은혜죠.
아멘, 아멘, 음. 음. 아멘.
그러면은 아까 이야기했죠. 외식을 하는 내 자신 이게 아니고 온통 처음부터 끝까지 내 삶은 외식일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나를 용서해 주시면서 내가 죄인인 걸 깨닫게 해주고 느끼게 해주시고 그러면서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신앙생활이 아닌가, 예배가 아닌가. 그리고 이웃을 만나는 삶도 그것이죠. 그러니까 아, 외식을 안 해야겠다가 아니라 내 자체가 그냥 외식밖에 없는 인간인데 회개할 일이 아니라 내 자신이 그런 존재인데 이러한 나를 참아내시는 하나님이 놀라운 것 같아요.
<laughs> 외식 덩어리야.
이스라엘 역사나 구약 성경을 보면요, 내내 책망하십니다. 니 왜 이러니? 니네들 왜 이러니? 근데 저 같으면요, 이제 그만할게. 그냥 니 알아서 해라. 그럴 것 같은데도 교만한 그들을 끝까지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말라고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 같아요.
음.
어느 날 우리가 이렇게 고백한다면 사도 바울처럼 주님, 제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 순간이 유, 외식을 벗어나는 유일한 순간인 것 같아요.
음.
정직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목회를 하거나 성도들의 일상의 삶을 살거나 우리가 감사할 것밖에 없고 은혜밖에 없지 않는가.
음.
그래서 다시 십자가 붙들고 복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외식하지 않는 유일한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나는 정말 외식할 수밖에 없는 외식 덩어리입니다 고백하는 것이 가장 외식을 안 하는 그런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